자기야, 구독해줘. 니커니커니. 아, 형, 제발. 오케이. 그 다음에 좀 어려워. 나 아직 그 다음 거를 못 깼어. 프레시 센서는 phase 1에 나와요. 안녕하세요. 이번 건 어려운데 아직 못 깼거든요. 해볼게요. 아, 이거 피하는 방법 내가 외웠었는데 또 까먹었다. 이게 캣인데 여긴가? 어딘가에서 피해야 되는데? 통통 튀면서 움직여. 아! 이미지. 얘가 네거티브 센서 아닌가? 그 다음 여기에서 진짜 말도 안 돼. 야, 저거는 아, 진짜 어려워. 이해가 잘 안 돼. 고양이 일단 왼쪽에 있으면 되네. 아, 얘가 캐주얼 샌즈구나. 아! 핫! 됐어. 아, 저걸 맞더니. 야, 저렇게 쏘면 어쩌자는 거야. 아, 위로 가면 되는구나. 아, <laughs> 저게 이렇게 튀어나오네. 그건 몰랐네. 아이, 그걸 몰랐네, 내가. 그걸 몰랐네. 튀어나오는구나. 아, 안 빡쳤어. 안 화났어. 안 화났어. 안 화났어. 안 화남, 안 화남. 위로! 아래로. 어? <laughs> 저렇게 나오면 어쩌자는 거지? 자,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당황했어. 존나 당황함. 어? 깼다! 밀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 물에 익사를 했구나. 익사를 했구나. 아! 제발. 제발! 제발, 형!
좀 쉬자. 오! 이거 다음 거 뭐야? 오케이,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와우. 어, 잠깐만. 어? 유도가 아니었어? 유도라기에는 뭔가 좀 이상한데? 헐. 아, 안녕? 하세요? 형? 헐? 형! 형, 잠깐만. 형, 제발. 형, 잠깐만. 오지 마! 아! 아이고, 야, 저게 파란색이 완전 운빨 존망 게임. 아. 어! 나 죽었다. 망했다, 망했다. 저기서 맞네? 나 진짜 열심히 피했다. 봤지? 나 진짜 열심히 피했다. 나 저 칼, 나 보통 못 피하거든. 칼 보통 못 피하는데 진짜 열심히 피했다. 아씨. 진짜 빡겜했다. 아, 오랜만에 빡겜했다. 아, 보이겠네. 아, 유도 맞네. 어. 자, 이제 여기 배 맞으면 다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어! 아, 쉽게 피했네. <laughs> 쉽게 피했네. 아, 쉽네. 아, 쉽네. <laughs> 가자. 나누요. 허, 허, 헛, 헛, 허. 어, 뭐야, 뭐야. 아씨, 저게 맞네? 아, 그럼 데미지도 좀 덜 받는구나. 아, 이런 식. 어, 뭐야? 어어. 어, 야! 이제 뭔데, 이제 뭔데?
노래를 잘못 틀어서 그래. 이 노래를 틀으면 내 실력은 100배가 되지. 가자! 내 실력이 월등히 상승했다. 집중 존나 잘 된다. 아, 라고 하자마자 죽었네요. 근데 진짜 노래 들으면서 집중력이 훨씬 잘 돼. 진짜 신기하다. <laughs> 와, 진짜 신기하다. 이 노래 뭐야? 미친? <laughs> 이 노래 뭐야? 우와! <laughs> 이 노래 뭐야? 나 이 피 이렇게 많이 갖고 깬 거 처음이야. 대박이잖아. 오케이. 자, 이번에 해보자. 이번에 커비 브금으로 해봅시다. 커비 브금으로 깨보자. 팔로우 감사합니다. 지금 이름은 죄송하지만 모를 거예요. 저거 어떻게 피하는 거지? 아이고! 어우! 아! 허! 자, 이건 뭐야? 이건 정확히 이해를 못했어. 아, 텔레포트구나. 어! 깼다! 깼다! 대박! 잠깐만! 저, 어? 어? <laughs> 아, 쉽잖아.
어? 아, 하필 여기서 파파야. 하필 여기서 50HP 파이나 먹었어. 아니야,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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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헐, 칼빵. 어. 핫. 어! 성! 하늘에서 성기가! 집. 아! <laughs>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